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있잖아요. 호리병 3개를 뭉친 거 건륭 때, 우리 도광 때도 있지만 옹정 때도 있지만 이 건륭 때 특히 많아요. 포부문으로 이제 묶어가지고 이렇게 묶은 것. 그리고 보세요. 이거 지금 포부문으로 묶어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묶었죠. 그리고 위에는 이제 묘금을 해가 송송록 있잖아요. 송송록이 있잖아요. 송송록이. 이거 뭐냐면 제가 이걸 갖고 나오면 이거를 짝퉁을 요즘 몇 개 이게 제가 그 화면상으로 요즘 뭐 다 유튜브도 보더라고. 근데 그것도 가격이 좀 세더라고요. 근데 왜 내가 그 얘기를 했냐면 그런 거는 10,000개 있어봐야 1,000개 있어봐야 가격이 안 나가요. 왜? 워낙 조잡스럽게 만들, 아예 고방을 만들던지 어설프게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고방도 못 만드는 거예요. 왜냐, 가격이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요즘 요 송송록하고 요 묘금하고 이 포목록만 잘 보시더라도 가짜인지 진짜 느끼는 거예요. 왜냐면 벌써 유광이 틀려요. 보면은 실물로 보면. 그리고 위에 밑에 간지도 보세요. 진짜 이 송송록을 해가지고 태토도 좋죠. 아주 간지도 좋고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청대기물하고 지금 아무리 방을 했는데도 유약 이런 색깔이 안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실물로 보잖아요. 그럼 느껴요, 더욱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또 지금 그거 가진 분들은 뭐 좋아할지 모르지만 절대로 이런 도자기는 방 같은 거는 가격이 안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앤틱으로 즐거울지 모르지만은 미래의 가격이란 것은 우리가 도자기 뭐 예술품을 투자하는 분들은 자기가 좋아서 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또 어떤 때 물질적으로 더 이득을 보려고 하는 분들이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득을 보려고 하면 뭐냐, 좋은 거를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는 뭐냐, 남과하고 비교하다 보면 좋은 건지 아닌 건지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산홍에다가 이 호리병 세 개라면 요거 비슷하게 제가 법랑이 있어요. 요때 법랑, 그 다음 요때 법랑도 있고 이거 포목문으로 된 것도 이것도 있어요. 거의 똑같아요. 우리가 보면은 건륭 때 보면은 이거는 왜 묘금을 하냐, 묘금 할 수가 없는가 보면 이거는 예를 들면 이 이약 있잖아요. 방부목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유약이 옹정 때 많이 썼어요. 그리고 간지도 좋아요. 우리가 보면은 이 묘금으로 간지가 있었지만 이것도 보면은 태토도 좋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뭘로 좋은 것도 멋모르고 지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걸 가지고 제가 이거는 참 좋아해요. 이 호리병 3개 뭉친 거는 요태도 있고 이 법랑도 있고 몇 개 한 7, 8개 있는데 내가 그거를 예전에부터 그걸 좋아가지고 진짜 좋은 것만 있으면 돈을 얼마든지 해가지고 내가 이거 구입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한 4, 5개가 있는데 한 6개, 7개가 있는데 건륭 때하고 옹정 거하고 뭐 광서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저도 공부를 했는데 항상 이런 거 우리가 보면 시청자분들 이런 거는 참 뭐랄까 요거 잘 보셨다가 요즘 나온 현대방, 그냥 현대방은 여기 유약도 이제 백유를 된 다음에 그 간지가 들어갔는데 거의 진짜 만져보잖아요. 느낌도 틀릴 거예요. 만져보면 느낌도 틀리고 태토도 틀리고 유약도 틀리고. 그러니까 유약만 하나만 봐도 있잖아요. 옛날 건지 지금 건지는 판가름이 난다. 요즘은 좀 화학유약을 하다 보니 자기들이 아무리 걔네들이 중국 애들이잖아요. 교묘하게 잘 만들어도 이제 도자기를 많이 배운 사람들은 느낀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시청자분도 이런 거 잘 보셨다가 나중에 좋은 쪽으로 만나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공부가 돼가지고 좋은 기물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한 15.5, 굽 기름은 한 4.5. 그러니까 요렇게 간지도 보세요. 간지도 진짜 너무 잘 썼죠. 간지도 너무 좋고, 이 묘금도 있잖아요. 우리가 보면 어설프게 된 게 아니라 하나 정교하게 아주 세표를 다 그렸어요. 홍문으로. 그리고 요 사롱 있잖아요. 이 유약을 우리가 화면상으로 보면 거의 그게 똑같을 거예요. 근데 진짜 육안으로 보면은 한개 현저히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신중하게 또 신중을 해가지고 앞으로 중국 도자기 좋은 도자기 쪽으로 가가지고 앞으로 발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또 한 사람으로서 그러기 바라고, 앞으로 한 5년만 지나면은 중국 도자기 엄청나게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 왜? 지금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알겠지만 유튜브 상이나 어느 분나 좋은 거를 이제 싸게 안 팔아요. 왜? 좋은 거가 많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게가 없으니까, 좋은 기물, 진짜 기물이 없으니까 앞으로 더욱더 이런 좋은 기물은 앞으로 가격이 올라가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이랑 좋은 기물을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좋은 일 있을 때 그때 빛을 보면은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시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